자기야, 내일 아침 여덟 시 반까지 강변역으로 와야 하는 거 알고 있지? 아홉 시 버스니까 그거 타고 놀이공원 도착하면 딱 오픈 시간에 맞춰서 입장할 수 있을 거야. 내일은 진짜 오랜만에 재미있게 놀아보자.
그래, 나도 놀이공원은 진짜 오랜만이네. 근데 오빠, 오빠는 차 살 생각 없어?
차, 왜 또 그 얘기야? 저번에 다 얘기 끝났잖아.
아니, 오빠 나이도 있는데. 이제 차 한 대쯤 있어도 괜찮지 않아? 막말로 오빠가 돈을 못 버는 것도 아니고 직장이 불안한 것도 아니잖아.
서울 사는데 차가 왜 필요해? 그리고 우리 회사가 집에서 걸어가면 십오 분 거리인데 어차피 지금 내가 사는 집 근처에 주차장도 없어서 난리야. 괜히 차 사봤자 어디 끌고 다닐 곳도 없고 평소에 세워놓을 곳도 없다니까.
십오 분 거리라도 차 타고 가면 빨리 가고 좋잖아. 주말에 한 번씩 나랑 데이트를 해도 차가 있으면 서울 근교 양평이나 여기저기 놀러 다니기도 좋고. 가끔 일 끝나고 저녁에 바다 보러 인천으로 한 번씩 드라이브 갈 수도 있잖아.
너 퇴근 시간에 인천 가는 길이 얼마나 막히는지 모르는구나. 우리 회사 선배가 인천 사는데 처음엔 지하철 타기 싫고 멀다면서 차로 출퇴근하더니 요즘은 맨날 지하철만 타고 다녀. 차로 다니면 시간이 두 배가 더 걸린대.
아, 그래도 차가 있으면 내일 놀이공원 갈 때도 굳이 버스터미널까지 안 오더라도 오빠가 우리 집 앞에 와서 태우고 가면 얼마나 좋아. 내 친구들은 남자친구가 다들 차가 있으니까. 같이 여행도 다니기도 편하고 우리랑 완전히 노는 물이 달라.
그쪽은 그쪽이고 우리는 우리잖아. 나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지금 차가 전혀 필요 없어. 아무 필요도 없는 곳에 수천만 원씩 써서 비싼 차를 사고 보험료에 기름값에 세금까지 생각하면 진짜 차를 살 이유가 하나도 없는데. 어차피 우리 언젠가 결혼해서 살 거라면 집을 먼저 장만하는 게 너도 낫지 않겠어.
누가 그런 비싼 차를 사재? 나 그렇게까지 생각 없는 여자 아니야. 외제차나 비싼 차 말고 그냥 남들 다 타고 다니는 평범한 차 있잖아.
평범한 거. 그냥 싼 것도 상관없다는 거지?
그래, 그렇다니까. 차가 굴러가기만 하면 되는 거지. 진짜 나도 남들처럼 주말에 남자친구 차 타고 데이트 좀 해보자. 이제 곧 날도 더워지는데. 차에서 에어컨 맞으면서 다니고 싶어. 추울 때 더울 때 여자가 밖에서 걸어 다니면 얼마나 힘든 줄 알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럼 나도 한번 생각 좀 해볼게.
진짜? 진짜로 사는 거야? 오빠 무슨 차 살 건데?
그냥 아무거나 된다면서. 무슨 차인지 그게 왜 중요한데?
아니, 아니야. 그냥 오빠 맘대로 해. 난 진짜 차만 있으면 돼.
알겠어. 그건 내가 천천히 생각해 볼 테니까 내일은 늦지 말고 나와. 버스 여덟 시 오십 분에 타야 해.
알았어. 내일 봐. 빨리 오빠가 차 샀으면 좋겠다.
제게는 이 년 정도 만난 여자친구가 있어요. 둘 다 나이가 삼십 대가 넘었고 내년쯤 결혼 생각까지 하던 중이었죠. 저는 운이 매우 좋게도 본가 근처에 있는 직장에 취직해서 걸어서 출퇴근을 할 수가 있어요. 부모님이랑 같이 사는 아파트가 조금 연식이 오래되기도 했고 지하주차장이 너무 좁아서 매일 저녁 주차지옥이 펼쳐집니다. 예전에는 저도 차를 사고 싶은 생각이 있었는데 서울 생활을 하면 할수록 차가 아예 필요 없다는 것을 느껴요. 가끔 한 번씩 여자친구와 멀리 여행을 가거나 꼭 차가 필요할 때면 하루 이틀 정도 짧게 차를 빌릴 수도 있고 버스나 지하철 타고 다니는 게 훨씬 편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굳이 제가 필요하지도 않은 차를 사서 돈을 낭비하는 것보다는 나중에 결혼해서 살 집을 장만하는 것이 훨씬 낫겠다는 생각으로 지금까지 지내왔는데 여자친구의 불만이 너무 심해져서 어쩔 수 없이 차가 필요하게 되었죠. 오늘 어때? 내 차 타고 데이트 처음 해봤는데 괜찮았어? 오히려 주차 신경 쓰고 차도 엄청 막혀서 별로지?
아니, 차 있으니까 좋긴 한데. 근데 오빠, 그 차 얼마 주고 산 거야?
안 샀어. 예전에 우리 형이 결혼하기 전에 타던 차였는데. 애 낳고 새 차로 바꾸면서 엄마한테 준 거거든. 근데 우리 엄마도 운전을 잘 안 하셔서 지하주차장에 맨날 있던 거야.
아, 그렇구나. 그럼 오빠가 산 건 아니네. 당분간 연습용으로 타고 다니는 거지. 나중에 새로 살 거지?
아니 별로. 지금은 그럴 생각 없는데? 둘이 주말에 타고 다니기에 이 정도면 충분하잖아. 왜? 차가 마음에 안 들어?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조금 차가 오래되긴 했더라고. 아까 도로 달릴 때 보니까 덜덜거리는 것 같기도 하고.
십이 년 됐으니까 당연히 좀 낡은 차긴 하지. 근데 우리 형이 엄마한테 줄 때 정비도 새로 싹 하고 내가 어제 새 차도 싹 해서 깔끔하잖아.
그렇긴 하지. 근데 난 이렇게까지 작은 경차인 줄은 몰랐어.
경차가 뭐가 어때서? 둘이 타기엔 이 정도면 충분해. 세금 혜택도 많고 어딜 가면 주차비도 저렴하거든. 서울에서 타고 다니기에 이 정도면 딱 맞지 않아?
그래, 오빠 말이 다 맞네. 나 피곤해. 먼저 잘게.
저희 형이 이 년 전에 장가를 가면서 타고 다니던 차를 엄마에게 주고 갔어요. 그때도 십 년이 넘은 모닝이라는 작은 차였는데 정비도 새로 싹 하고 손을 봐놓으니 아직 한참 더 탈 수 있겠더라고요. 당장 얼마나 차를 쓸지도 모르고 결혼해서 애가 생기면 어차피 큰 차를 새로 사야 하니까 당분간 엄마 차를 제가 가져가서 타기로 했는데 여자친구는 썩 마음에 들어하는 눈치는 아니었어요. 그렇다고 쓸데없이 수천만 원을 낭비할 수는 없어서 이 정도로 참아주길 바랬습니다. 얼마 전에 여자친구가 친구들 모임을 저희 집 근처에서 한다길래 끝나는 시간에 차를 끌고 나가서 집까지 태워다 준 적이 있어요. 저는 술 취한 여자친구가 혼자 밤늦은 시간에 택시 타고 가는 것이 불안해서 차로 데려다 준 건데 문제는 그 다음 날에 일어났죠.
어제는 괜찮아? 무슨 술을 그렇게 많이 마셨어?
응, 방금 일어났어. 아니, 그냥 친구들이랑 즐겁게 대화하다 보니 평소보다 많이 마셨나 봐. 머리가 좀 아프네.
그럼 뭐라도 시켜먹고 해장해. 오늘 쉬는 날이라 다행이다.
근데 오빠, 어제 나 왜 데리러 온 거야? 내가 집까지 태워달라고 부르지도 않았잖아.
응, 아니 그냥. 너 술 먹고 그 시간에 택시 타고 간다니까 불안해서. 밤늦은 시간에 술 취해서 택시 타면 위험하잖아.
아니, 그래도 내가 오라고 말을 안 했는데. 오면 오겠다고 말이라도 하지. 내가 큰 길까지 나가 있었을 텐데.
뭐하러 그래? 어차피 우리 집 근처라서 내가 골목길 지리도 다 아는데. 편하게 집에 가니까 좋았지?
오빠, 그 자리까지 데리러 온 건 정말 고마워. 근데 내 체면도 생각해줬어야지.
무슨 체면? 내가 데리러 가서 너 체면이 떨어졌어?
오빠 나이가 있는데 이상한 경차 타고 다니는 걸 내 친구들이 다 알아버렸잖아.
그게 뭐가 어때서 그래? 경차 타고 다니면 창피한 거야?
아무래도 좀 그렇지. 내 친구들 남자친구들은 최소 그랜저 정도는 탄단 말이야. 아니면 다 외제차야.
아니, 기껏 해봐야 삼십 대 초반 중반일 텐데 외제차는 무슨 외제차야? 다들 돈을 엄청 잘 버나 보네. 나는 평범한 직장인이라 외제차 타고 다닐 형편은 못 돼.
누가 오빠한테 외제차 타라 그랬어? 아니, 최소한 내가 차 사라고 했으면 그랜저 정도는 살 줄 알았지. 다 썩은 경차 타고 올 줄 알았나?
진짜 말이 좀 심한 거 아니야? 그리고 그랜저가 얼마인 줄이나 알아? 옵션 조금 넣고 뽑아도 사천이 넘어. 지금 내가 차가 필요한 것도 아닌데 그 돈 써서 차를 살 이유가 없잖아.
오빠는 친구들 앞에서 내 체면 같은 건 생각도 안 하는 거야. 남들 보는 시선이라는 게 있잖아.
남들이 어떻게 보는지가 뭐가 그렇게 중요해? 너 친구들은 차 있는 애가 하나라도 있어? 아니면 외제차 탄다는 그 사람들은 지분 샀대?
어차피 오빠도 집 못 샀잖아. 그럼 차라도 좋은 걸 타고 다녀야지.
난 지금 부모님 집에서 사는데 당장 집이 왜 필요해? 아, 정말 너랑 요즘 들어 점점 말이 안 통하는 것 같아.
뭐라고? 나도 똑같거든? 오빠 보면 너무 고지식하고 답답해서 숨 막혀. 맨날 그렇게 돈 모으기만 하면 언제 즐기고 살래?
너 친구들 중에 제대로 된 직장 다니는 애들도 없는 것 같은데. 예전부터 비싼 호텔이나 오마카세 먹으러 다닐 때부터 좀 이상하다 싶었어. 그럼 너도 그런 남자 만나. 나 이제는 너랑 결혼 못하겠다. 주제에 넘는 사치 좋아하고 남들 보는 시선 의식하면서 사는 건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니야.
그럼 누가 무서워할 줄 알아? 알았어. 나도 오빠랑 결혼할 생각 없어.
그렇게 이 년 만난 여자친구와 겨우 차 때문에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여자친구는 지방에서 올라와 월세집에서 자취를 하면서 악착같이 돈을 모으고 저축을 하던 사람이었는데 작년에 직장을 옮기면서 거기에 새로 만난 사람들한테 이상한 물이 들더라고요. 자꾸 십만 원도 넘는 비싼 식당을 다니거나 해외여행 가고 싶다는 말을 최근 들어 입에 달고 살았어요. 긴가민가 하는 마음으로 지켜보고 있었는데 이젠 정말 확실하게 아니구나 싶네요. 지금까지 집을 사기 위해 모아둔 돈이 삼억 정도 있고 부모님이 부족한 건 도와주시겠다고 해서 내년에 결혼을 했으면 바로 적당한 신혼집을 사서 시작할 수 있었어요. 근데 그냥 외제차나 타고 싶고 남들 보는 눈이 그렇게 중요하다면 저랑은 안 맞는 거죠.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